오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칠백삼십팔 번 경기 여자복식 C조 장년부 윤명희, 김혜자, 윤명희, 김혜자씨 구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상대방 잘하네.
칠백사십칠 번 경기 여자복식 B조 사 강 강현주, 김은미, 우기정, 최명희 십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칠백사십육 번 경기 여자복식 B조 사 강 오경아, 이혜경, 오경아, 이혜경씨 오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칠백삼십팔 번 경기 여자복식 C조 장년부 윤명희, 김혜자, 윤명희, 김혜자씨 구 번 코트 출전해주세요.
힘들겠다. 헐. 완전 이겼다.
십오 대 십오 대 이십일인가?
봤어.
잘했어.
칠백오십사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청년부 강선영, 조유희, 조동희, 이연호, 이연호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. 팀장님, 본부석으로 속히 와주세요. 팀장님, 본부석으로 좀 와주세요. 칠백오십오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청년부 김동영, 오수아, 김인수, 남윤정 팔 번 코트 출전하세요. 김인수, 남윤정씨.
카메라 체인지하고 갑자기 지나갔어. 깜짝 놀랐어. 우리 애랑 게임을 치고 있는 거야. 어, 카메라 갔다가 웬 게임을 치나 갑자기. 우리 애랑 치고 있어. 우리 친구들이랑요.
아, 이쪽이 저기 친구예요?
네.
칠백오십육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청년부 이연미, 김진화, 김원정, 이구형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
벌써 여섯 시야 또?
칠백사십팔 번 경기 여자복식 E조 청년부 십육 강 김세희, 이애미, 조난희, 한미리 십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칠백사십구 번 여자복식 E조 청년부 십육 강 최의수, 손미선, 주선희, 이연영 칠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칠백오십 번 경기 여자복식 E조 청년부 십육 강 이명순, 류아름, 전사루, 조혜미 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박빙이네? 아니네, 팔십삼.
칠백오십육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청년부 김원정, 이부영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애들 안 나왔어.
칠백오십일 번 경기 여자복식 E조 청년부 십육 강 김문희, 이동래, 이현주, 남은화 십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칠백오십이 번 경기 여자복식 E조 청년부 십육 강 홍성미, 이미화, 이지선, 윤지연 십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칠백오십칠 번 경기 여자복식 D조 청년부 정성미, 이현미, 조한, 조하나, 박순자 일 번 코트 출전하세요.
너 이거 안 입었어? 왜? 이승 일 패를 일 승 일 패. 일 승 누가 있어? 일 승 한 번. 아, 맞, 한 번.
칠백오십칠 오십삼 번 경기 여자복식 E조 장년부 결성 이동희, 김경수, 소윤희, 장지영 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여기도 박빙이네.
팔 번 코트 심판님 기커치를 해주세요.
파이팅!
칠백오십팔 번 경기 여자복식 C조 청년부 정영수.